전국의 품바를 사랑하는 품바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테마예술단의 신인 품바 향기예요. 이번 마산 가고파 국화축제에서 공연하는 품바 공연에 여러분과 함께하고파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저의 예쁜 모습도 보시고 좋은 추억을 만들어 보실 것을 권합니다. 부디 많이 오셔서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마산축제로 오세요. 자, 준비됐으면 음악 큐!
상 저도 안 아까웠겠죠, 그쵸? 아, 조금만 더 열심히 했으면 최우수상 탈 뻔했는데요.
향기야.
네.
저 오빠가 주머니를 만지작 만지작 하는데 돈 줄 것 같아, 내 느낌에는.
네.
그치?
제가 갈까요?
박수!
라리라리라리라리 세세 박수 치면서 고요한 내 가슴에 나비처럼 날아와서 박수 치면서 사랑을 심어놓고 나비처럼 날아간 사람 내 가슴에 지울 수 없는 그리움 주고 간 사람 그리운 내 사연 눈물로만 전해다오. 아, 다같이 사랑 얄미운 나비까봐 잘한다. 세세세세 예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색그 불빛들이 반짝반짝 춤을 추는 서울의 밤거리는 사랑의 거리 그대와 손잡고 이 밤이 새도록 사랑의 노래를 노래를 부른다. 내 불빛 빙글빙글 돌아가는 물결 속에 멋쟁이 아가씨와 멋쟁이 총각들이 춤을 추는 밤. 감사합니다. 아, 깊어만 가는 서울의 밤이여. 예, 고맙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분당에서 어, 고맙습니다. 예, 라리라리라리라리 쭈루쭈루쭈루쭈루 딴딴라리라리라. 감사해요. 서로가 좋아서 지난해 사랑을 할 때는 꽃이 피는 날이지만 서로가 싫어서 이별을 하기에 찬바람 몰아치더라. 감사합니다. 아, 뜨겁게 뜨겁게 사랑을 하다가 돌아서면 남이라지만 둘이서 새긴 적 남 몰래 새긴 적 그리 쉽게 지울 수 있나. 아, 둘이 새긴 적. 박수! 주루루루라 히라히라 라오사리 히리히리리 주루루루루 알고 싶냐 속아시냐 인생은 그런 거라고 속절없이 웃고 마는 한 번도 외로운 여자 세상에 광 없는 사람이 있냐며 마지막 술잔 속에 눈물을 감추고 그 여자의 마스카라 그 여자의 젖은 입술 나를 나를 울리려 하네. 쌀쌀 차렷경계.
알았지? 돌아와, 일로, 일로.
박수 한번 주세요.
저쪽으로 가. 얼굴도 잘생겨가지고 언제 철들라고 그 지랄이여. 거기서는 존나게 놀아도 뭐라고 안 그래. 알았지? 예, 거기서 거기서 그렇지. 뒤에서 예, 앞에서 지랄하고 이러니까 무당이 지랄한 거잖아. <laughs> 아, 저기 야 나무야, 나무야, 우리가 시작하기 전에 굿을 안 하고 시작을 해서 그래. 이리 와. 염불을 해가지고 잡귀신을 몰아내고 하게. 목탁 들고 와. 목탁 들고 우리가 얘기냐면 우리가 공연을 할 때 처음에 시작할 때 이 염불을 하고 어, 뭐지, 나쁜 그 귀신들을 싹 몰아내고 해야 되거든. 우리가 이게 전문이야, 전문. 우리 나무가. 얼른 얼른 와, 얼른. 어, 그거 다음 노래는 달래강 하나 하고 난타로 해가지고 푸닥거리 해가지고 한번 몰아내고 하자고. 아, 제대로 잡귀신 싹 물러가라고 잘 굿 좀 연불을 해야 돼. 대가리 벗고 해야지.
자,
저희 절에 오신 신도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가.
찬송가 하지 말고 염불하라고. 사람 죽겠네. 아니 우리 집구석도 애지랄한가. 일로와 일로와 제대로 제대로. 찬송가 말고 염불이. 그래야 귀신이 도망가. 찬송가 하면은 예수님이 나타나서 안 돼. 자, 다시 시작.
똥간에 빠진 똥간기.
아니 염불을 하라고. 그 있잖아, 뭐 천수경 반야심경 그런 거 하나 하라고. 알았어, 안 때릴게. 일로 와. 뭐 반야심경 할까? 반야심경. 어. 가만히 있어. 지금 염불을 못 하잖아 스님이. 앞에서 하! 미안해 스님, 내가 다 단속했네.
마하반야 바라밀단신경과 환자제보살행심반야 바라밀단시 조견원계공도 일체구의 사리. 아우 숨차 지랄하고. 색즉시공 공즉시세수상행시역부여시사리자시제법 공상불. 조금 이따 할게요.
이거 대가리 안 때리면 끝까지 해. <laughs> 내가 사인을 준 거야. 얼른 끊으라고. 박수 한번 쳐줘. 이제 이런 것도 해가지고 여러분들 즐겁게 해드릴게. 알았죠? 어, 노래는 또 잘하는 사람은 우리 저거 이제 향기 가수, 우리 이문남 가수 두 분이 남았어. 뒤에 노래 따갖고 잘은 못하지만 자, 쇼 들어가기에 앞서서 달래강 노래 한번 더 할게. 괜찮아? 저 노래 가사가 좋아서 잘은 못하지만 한번 해볼랍니다. 그리고 박수를 칠 때 여러분들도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건강 박수 이거. 여기를 많이 때리면은 어, 특히 소화 안 되신 분한테 좋아. 식사가 오신 분한테 굉장히 좋고, 손 등을 떼면 피로가 많으신 분, 어, 근데 오줌이 잘 나오시면 손 주먹을 짚고 이렇게 아무렇게나 그렇게 치면 돼. 그리고 엄마가 그렇지 주먹을 쥐고 엄마는 이걸 많이 해. 그러면은 막 가지고 오줌이 마렵잖아. 그러면 안 그려. 오줌이 칵 맥혀가지고 한 달 동안 안 나와. <laughs> 자, 운동하면서 한번 가봅시다. 차리요 경례.
좋아. 이쪽에는 박수 안 쳐. 마리나 한대보시 사랑한다 사랑한다 그 비틀 꼭꼭 숨기며 하늘인 알 수 있게 날마다 네 흘린 눈물이 강이 되도 말 못할 미련한 사람아 바람도 불새도 새로운 간다 달래가 애달픈 사랑. 고마워. 좋아. 마리나 한배보시 사랑한다 사랑한다 그 깃털 꼭꼭 숨기며 하늘인 알 수 있게 날마다 기워 흘린 눈물이 강이 되도 말 못할 미련한 사람아 바람도 불새도 새로운 간다 달래가 애달픈 사랑 날마다 기워 흘린 눈물이 강이 되도 말 못할 미련한 사람아 바람도 불새도 새로운 간다 달래가 애달픈 사랑 달래가 애달픈 사랑 사리의 경례. 아무쪼록 박수라도 쳐주신 분들은 하시는 사업 잘 되시고 건강하시고 복권을 사면은 당첨이 팍팍 돼서 여러분의 집에 바로 평안이 오기를 바라고, 박수 안 치고 눈구멍만 말뚱말뚱 뜨고 있는 사람들은 무슨 심사위원처럼 팔짱 끼고 이렇게 에이 씨발놈아 얼마나 잘한가 한번 해봐라 이러고 있는 사람들은 꼭 여자가 걸려도 꽃뱀한테 걸려가지고 싹 털려불고 <laughs> 형 너 말이야 선글라스 끼고 이렇게 있으니까 내가 기분 좋겠냐?